메조시스. 메조시스는 전문가를 통해서만 받을 수 있었던 고가의 피부 관리를 가정에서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개발된 브랜드입니다. 메조시스와 함께 가정에서 쉽고 편리하게 피부 관리를 해보세요. 효과적인 유효 성분과 피부 친화적인 조성으로 만들어진 메조시스 화장품과 메조시스 롤러를 소개합니다. 메조시스는 건강한 피부를 약속합니다. 메조시스는 각 단계별 피부관리에 특화된 화장품과 홈케어용 미세침 롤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조시스는 체계적인 피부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건강한 피부를 선물합니다. 메조시스의 핵심 요소인 메조시스 롤러의 작은 헤드는 얼굴의 굴곡진 부위에도 정밀한 롤링을 가능케 하고 세밀한 디스크 타입의 미세침으로 안전하며 적은 통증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집에서 끓는 물에 넣거나 소독용 알코올로 살균하여 편리하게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집에서 만나는 에스테틱 피부관리 프로그램. 메조시스 셀테라 퓨어 포밍 클렌저는 약산성 저자극 세안제로 풍부한 식물 추출물과 식물성 천연 계면 활성제 성분이 자극 없이 피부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집중관리 제품 사용 전에 메조시스 셀테라 퓨어 포밍 클렌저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세안해줍니다. 메조시스 셀테라 세로트 페이스 마스크 키트. 피부 세안 후 집중관리 이전에 세로트 페이스 마스크 키트를 사용합니다. 카복시 테라피 제품인 세로트 페이스 마스크 키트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이산화탄소 버블의 마사지 효과를 통해 피부 노폐물의 배출을 돕고 피부 스트레스를 완화하여 청량한 피부톤과 매끄럽고 부드러운 피부결을 만들어줍니다. 메조시스 셀테라 멀티 액티브 키트. 일 단계 퍼펙트 클리어 미스트로 세안 후 피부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제거하여 피부결을 매끄럽게 정돈해줍니다. 이 단계 멀티 액티브 솔루션은 피부 활성을 촉진시켜 잔주름을 개선하고 피부 탄력을 증가시켜줍니다. 삼 단계 메조시스 롤러를 일정한 압력으로 상하, 좌우, 대각선으로 부드럽게 굴려줍니다. 사 단계 메조시스 셀테라 멀티 액티브 포스트 크림. 관리 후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오 단계 메조시스 셀테라 선 프로텍션 크림. 메조시스 셀테라 프로텍티브 틴티드 크림. 관리 후 자외선으로 지치기 쉬운 피부를 촉촉하게 보호해줍니다.
메조시스 셀테라 히알 필업 키트. 일 단계 퍼펙트 클리어 미스트로 세안 후 피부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제거하여 피부결을 매끄럽게 정돈해줍니다. 이 단계 메조시스 셀테라 히알 필업 솔루션. 고분자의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가 피부 보호막을 생성하여 촉촉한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삼 단계 솔루션 도포 후 메조시스 롤러를 왼쪽 볼을 시작으로 오른쪽 볼, 코, 이마, 턱 순으로 관리해줍니다. 메조시스 셀테라 히알 필업 솔루션을 목에 충분히 도포합니다. 메조시스 롤러를 얼굴과 동일한 방식으로 일정한 압력으로 직선을 그리며 상하, 좌우, 대각선으로 각각 이 회씩 부드럽게 굴려줍니다. 롤러 관리 후 피부 진정과 수분 공급을 위해 메조시스 셀테라 히알 필업 솔루션을 다시 도포해줍니다. 메조시스 데일리 케어 라인. 메조시스 데일리 케어 라인은 세 개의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름 개선 기능성 라인, 미백 기능성 라인, 피부 스트레스 완화 라인. 피부 증상에 맞는 적절한 세럼과 크림을 선택하여 아침 저녁으로 사용합니다. 메조시스의 다양한 제품과 그 효과를 경험해보세요.